여호수아 5장 말씀을 읽는 날입니다. 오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마른 땅으로 건너게 되고 난 다음에 그들이 여리고 성을 향해서 점령하러 나아가기 전에 그들이 한 일이 무엇인가 기록을 해줍니다. 그들이 한 일들은 본문에 보니까 할례를 행했던 일, 또 하나는 그들이 유월절을 지키는 일, 그것이 기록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1절 가서 보면요. 요단을 건너게 된 사건으로 인해서 한편으로는 여호수아, 이 여호수아의 지도력을 하나님이 굳게 세워서 모세와 같은 그런 지도자의 권위를 하나님이 세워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들이 그 땅을 마른 땅으로 건너가게 되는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마침내 가나안 7족이 머물고 있는 요단 서편에 있는 모든 대적들도 능히 이기시게 하겠다고 하는 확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확신하게 하시는 일들을 하셨고, 반면에 이 사실이 알려져서 듣는 모든 대적자들 앞에서는 아주 큰 두려움을 그들에게 갖게 하시는 결과를 가져왔음을 알려줍니다. 자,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 가나안에 있는 7족들 다 포함되겠죠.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셨던 일, 건너게 하셨던 일들을 들으면서 그들의 마음이 다시 한번 녹았다, 이렇게 표현했고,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그들이 정신을 잃었다 표현했습니다. 정탐할 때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이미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나오게 하셨던 일, 그리고 이 요단 동편 쪽에 있는 아모리 왕 시혼 그리고 옥에게 행했던 그 일들만 이미 기억해도 그들의 간담이 녹았다라고 이렇게 고백했던 말을 우리가 읽은 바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굳은 신뢰와 확신을, 그리고 대적들을 향해서는 두려움을 갖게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음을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머물렀던 그곳이 길갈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이 길갈에서 하나님이 가장 먼저 하게 하신 일들이 할례를 행하게 하신 일이 기록이 됩니다. 오늘 본문 2절 이하에 쭉 표현되고 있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불러서 할례를 행할 것을 명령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할례를 행하게 되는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설명해 주기를, 하나님이 처음에 애굽에서 나온 백성들에게 모두 할례를 행하게 하셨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불순종으로 인해서 광야 40여 년을 지나는 동안에 그들이 그들 자손들로부터 태어난 이 광야 세대들에게는 할례를 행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데에는 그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유랑민처럼 이동하는 생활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들 중에 아무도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하나님이 징계하셨던 그 징계 까닭에 그들이 다 그들 가운데 이렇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게 했던 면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새로운 광야 세대를 향해서 하나님과 그 백성과의 그 관계를 분명하게 하시기 위해서 가장 먼저 행하게 하신 것이 할례를 행할 것을 명령하신 겁니다. 아마도 그 할례를 행했던 그 지역이 아마 언덕 이런 지역이었는지, 자, 그곳의 이름을 훗날에 뭐라고 부르냐면 할례산이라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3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했다. 할례산 이렇게 표현했죠. 언덕을 말하는 겁니다. 그들이 할례를 행했던 지역이 약간 이런 언덕에 있어서 그곳의 이름을 이제 그 당시 이미 할례산이다 이렇게 보기 어렵고 이제 후대에 그곳의 이름을 할례산이라 이렇게 부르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할례산에서 그들이 할례를 행하게 되었다 하면서 그 경위에 대해서 4절, 5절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할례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그 백성들로 하여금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전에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십니다. 7절 끝에 보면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본 대로 할례 없는 자, 예를 들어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나아갈 때 그 골리앗을 향해서 한 말이죠. 저 할례 없는 백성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가 그 골리앗과 대결을 하는 그런 모습을 기억하죠. 할례 없는 백성, 할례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할례를 행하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자, 그 일을 통해서 애굽의 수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떠나게 하셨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그 지역의 이름을 뭐라고 붙였다 그랬습니까?
길갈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9절 말씀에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보게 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고 나서 12돌을 세우잖아요. 어제 읽었던 말씀 보면 12돌을 세워서 그것으로 그 후손들에게 그런 기념이 되는 표징으로 삼게 하는 겁니다. 그 지역이 길갈이라 그랬는데 실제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처음 지나서 도착한 곳의 지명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지나게 되면서 하나님이 그곳의 이름을 길갈이라고 지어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흘러서 이제 그 일들을 기록할 때 그 지명을 부르는 거예요. 여기서 표현되고 있는 것이 처음부터 이 지역의 이름이 길갈이었구나, 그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그곳의 지명이 이렇게 무엇인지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 이 사건을 지나가면서 하나님이 그곳의 이름을 길갈이라 지은 거죠. 이 길갈이란 말이 구른다, 떠나간다 라는 뜻을 가진 말입니다. 뭐가 떠나갔다는 거예요? 애굽의 수치를 이제 그 백성들에게서 떠나가게 하셨다라는 의미에서 길갈이라고 이렇게 지명을 지게 됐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출애굽을 향해서 가는 여정들 속에 지명이 세워지게 된 것이 처음부터 있었던 그런 지명이 아니고 그들이 지나가면서 남겼던 신앙의 자취 혹은 족적, 이것을 따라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는 범죄한 이름 그대로 그 이름을, 지명을 하나님 부르게 하고, 또 이렇게 또 특별한 이런 어떤 사건에 대해서도 그것을 지명으로 남겨서 그들로 하여금 자신들이 지나온 삶의 그 흔적, 여정들 속에 언제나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기억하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지명의 이름을 길갈이라 불렀고, 자, 그들이 요단을 건너게 된 때가 유대인의 달력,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된 때를 새로운 달력으로 삼아서 나오게 된 때를 정월로 다시 삼았죠. 그리고 나서 훗날에 이 요단강을 건너게 된 때가 1월 11일 날에 그들이 건너서 길갈에 진쳤다 이렇게 설명하고, 이제 며칠이 지난 거죠. 그래서 1월 14일이 됩니다. 14일, 이때가 언제냐?
옛적에 약 40여 년 전 자신들이 애굽에서 자신의 앞선 세대가 애굽에서 나온 그 때를 새로운 출발의 해로 잡아서 정월로 삼았거든요. 1월 14일 저녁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그들이 유월절을 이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킨 사실이 표현되고 있어요. 10절에 가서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래서 이 유월절 다음 날에 그때부터는 그들이 더 이상 만나를 먹지 않고 그 땅에서 나는 소산물을 먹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나가 더 이상 내리지 않게 되었다. 12절에 자, 그 땅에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다. 그래서 그들의 삶의 변화가 생기게 되는 것이 표현되고 있는 겁니다. 상황이 이제 바뀌고 그들의 필요가 달라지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는 내리셨던 만나를 거둬가신 거죠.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눈으로 보면서 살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은 그 만나를 내리지 않고 그 땅에서 나는 소산물을 먹게 하셨다는 거예요. 상황적으로 보면 이게 어떻습니까? 상황적으로 보면 왜 하나님께서 왜 베풀어 주셨던 것을 거두어 가시느냐 이렇게 싶은데, 그러나 그 내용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실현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광야의 유랑 생활 속에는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만나를 내려서 그들을 먹이셨지만 이제 그들이 정착 생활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가나안 땅을 너희들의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시겠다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제는 좀 더 구체적으로 그 약속이 실현되고 있음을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 상황을 보면 왜 하나님이 베푸셨던 기적, 그 주셨던 것을 왜 다시 거둬가실까 이렇게 보면 뭔가 서운할 수 있는 일처럼 보이겠지만, 그러나 좀 더 넓은 안목을 보면 아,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것이 이제 더 구체적으로 실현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그런 사건의 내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요즘에 주일 오후 시간에 오랜 시간 동안 배웠던 내용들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에 행했던 할례, 그리고 그들이 지켰던 유월절, 그것은 신약에 가게 되면 그게 뭐냐? 바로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세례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정해 주셨던 성찬의 구약 시대에 있었던 성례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왔습니다. 그건 뭡니까? 하나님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맺어진 그 언약 관계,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고 하는 그 언약의 관계를 눈에 보이는 표와 인으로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성례가 바로 이 할례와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이 오늘날에는 세례와 성찬으로 이렇게 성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과 그들과의 관계를 하나님이 바르게 설정해 주시는 일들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을 이제 여리고 성을 향해서 진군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 이걸 보게 되면 우리가 또 다른 생각을 하나 배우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가르치는 건 뭐냐? 그들이 어떤 실제적인 현실을 살아가는 것과 그들이 신앙으로 그들이 살아간다고 하는 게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만약에 보통 어떤 사람들이었다면 그들이 해야 할 일들이 뭘까요? 조금이라도 전술을 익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강대한 그런 여리고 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행렬을 또 가다듬고 또 전술을 익히고 해서 어떻게 해서 우리가 저 땅을 지금 저 성을 향해서 진군하고 어떻게 하자라고 하면서 이런 계획을 막 세우는 게 마땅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땅을 점령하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그들에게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과 그들과의 그 관계가 어떠한 것인가를 분명하게 세우는 겁니다. 어떤 일들을 앞두고 그 현실을 살아가지만 그 현실 앞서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정립하는 것임을 보여줘요. 그래서 자신들이 살아가는 삶하고 신앙하고 따로따로 신앙은 신앙대로 삶은 삶대로 이렇게 살아가도 된다, 이게 아니고 그들의 현실의 삶은 항상 신앙을 통해서 살아가야만 된다는 사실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2017년도를 우리가 함께 새롭게 출발하면서 우리는 앞으로 이런 계획들을 행하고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일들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현실적인 그런 준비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먼저 정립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 현실의 모든 문제를 살아가는 근본적인 열쇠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걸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 다음에 오늘 본문 13절 이하의 내용은, 자, 여호수아가 이제 여리고를 향해서 더 가까이 나아갔는데 어떤 한 사람이 칼을 차고 있고 그 칼을 칼집에서 빼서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너는 우리를 위하는 자냐 아니면 우리의 대적을 위하는 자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해요? 14절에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 말을 듣는 여호수아의 반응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말씀드리기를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여호수아가 누구로 알아봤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보내신 그런 사자로 인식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옛적에 아브라함도 그런 일이 있었죠. 아브라함도 부지 중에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를 영접하는 경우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봤습니다. 이 여호와의 사자가 누굴까? 우리가 성경의 전체 교훈을 통해서 보면 바로 그리스도께서 현현하신 일이다. 이렇게 이 말씀을 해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탄생하시기 전에 이미 구약시대 족장들을 만나셨고 오늘 여기에서는 여리고 성을 점령하기 전에 바로 여호수아를 만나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 그리스도가 현현하게 된 것을 그가 알고는 바로 그분 앞에서 엎드려서 경배하고 그분의 하신 말씀을 듣는 모습이 표현되고 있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5절에 보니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어떤 상황이 떠오르십니까? 옛적에 모세를 부르시면서 네가 서 있는 곳이 거룩한 땅이니 너는 네 신을 벗으라 하시는 그 말씀을 모세에게 하셨던 그 상황을 떠올릴 것입니다. 그렇죠? 그게 뭘까요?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게 할 것을 여호수아에게 명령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굴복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이것을 통해서 알려주신 겁니다. 이 말씀은 여호수아를 부르실 때에 하셨던 말씀 중에 여호와께서 너의 앞에서 가실 것이다. 그리고 너와 함께하여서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버리지 않을 것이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라 하셨던 그 말씀의 내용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적진을 향해서 앞서 행하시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 됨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새해를 출발하는 첫 주간에 우리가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늘 마음을 기울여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 올바른 관계 안에서 항상 모든 일들을 시작하고 진행하고 살아가려고 하는 결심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을 바르게 살고 성도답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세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이고, 내가 하나님과 그리스도 안에서 이 언약 관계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다짐하면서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살아가기를 힘쓰고 오늘도 주와 온전하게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또한 하나님께서 내가 살아간 오늘의 현실 속에 앞서 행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내 모든 상황을 순족하게 해주실 것을 간구하며 이 하루를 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시간 저희들을 주께로 인도하여 주셔서 찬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나누게 하시고 그 말씀 교훈 따라 살기 위하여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바와 같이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내가 너희 앞에서 행할 것이라고 약속하셨던 바와 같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친히 여호수아 앞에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나셔서 적진을 향해서 나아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손길들을 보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내용들은 구체적인 삶의 현장 속에서 더 분명하게 이루어져 가게 되는 것을 그들에게 보이시면서 그들로 하여금 할례와 유월절을 지키게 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이 누구인가를 발견하게 하시는 귀한 은혜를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가 새해 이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러한 말씀의 교훈을 따라서 우리의 모든 현실을 살아가지만 무엇보다도 우리의 신앙을 준비하고 그 신앙을 따라 살아가는 일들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시고 가장 앞세우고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간구하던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하나님 함께 하셔서 오늘도 주님과 행복하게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